자, 무료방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또 시작했는데요. 이번 주 무료 추천주들 다 수익입니다. 그쵸? 다 수익이에요. 다 수익인 이유가 뭘까요? 일단 뭐 세경 하이테크 일요일날 영상 올려드렸었는데 이거 여기서 하라고 했는데 이렇게 올라왔고, 이거는 이제 기업이 좋다. 기업이 좋다. 그리고 플러스 뭐예요? 이게 이제 폴더블 Z 플립 관련주인데, 이때 당시에 Z 플립이 화재가 좀 있었다. 그쵸? 화재가 게 뭐 그 불난 거 아니고 이슈가 있었다. 그리고 세경 하이테크 수익이고, 그리고 뭐 컴퍼니 K도 사실은 제가 영상에서는 여기, 그러니까 이날 일요일날 월요일날 여기서 사서 여기서 대응해라 얘기도 했는데 공식 추천은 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대림제지 이제 여기서 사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급등 나왔고, 그렇죠? 그리고 오늘 알서포트. 그러면 여러분들이 몇 가지 공통점을 발견할 건데요. 저는 항상 기업이 좋은 종목을 좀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실적이 꾸준히 나는 회사, 실적이 꾸준히 나는 회사. 대림제지 같은 경우도 뭐 실적이 매우 꾸준히 나고, 그쵸? 그리고 기술적으로도 메리트가 있는 구간에서 하는 편입니다. 컴퍼니 K 같은 경우는 수익은 아니었지만 단타적으로, 그리고 사실 제가 유료방에서는 여기서 이제 스윙으로 잡을 거다 해서 실제로 KTG 같은 경우는 수익 구간을 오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알서포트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리면 실제 유료방에서 추천했던 단가는 이런 라인이었어요. 근데 오늘 또 단타하라고 했어요. 알서포트 같은 경우는 제가 옛날부터 아주 많이 매매했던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유료방에서 많이 매매 신호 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사서 여기서 먹고 나오고 뭐 여러 가지를 했던 종목인데, 이 종목은 이제 이때 당시에는 5G 관련주로 올랐고요. 근데 실제로는 5G 관련 이슈보다도 이 주식은 원격 소프트웨어 개발, 모바일 게임 소셜 미디어 서비스, 원격 지원 서비스의 분야에 집중하고 있다. 국내 1위, 일본 시장 1위, 아시아 시장 1위, 세계 시장 5위를 기록하고 있음. 세계 최초의 안드로이드 기반 모바일 원격 지원 솔루션인 이거 뭐 개발 신규 시장을 리드하고 있다. 그래서 핵심 중에 하나는 과거에 34억을 벌던 회사가 5년 만에 2021년에 121억으로 영업이익이 굉장히 크게 증가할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실제 실적이 꾸준히 나고 있다. 단점은 소형주다. 그래서 진짜 실적이 이렇게 날지는 모른다. 근데 다만 계속해서 잘 나오고 있고 영업이익률이 너무 좋다. 소형주고 약간 흰 챔피언 뭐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급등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 단타, 여기서 수익, 게임 끝.
여러분 이제 무료방에서 종목들을 보시면은 굉장히 좋은 종목 좀 위주로 합니다. 이 전문가가 집중적으로 지금 노려서 어떤 종목 사실 오늘도 이제 7%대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제 제가 수요일인가 유료방에 어떤 종목을 좀 노리고 있다. 매일 상승해. 지금 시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사실은 유료방에서 KG케미칼 같은 경우는 만약에 여기서 이 종목 안 사면 진짜 몇 달 후에 손 들고 서 있어야 된다. 그래서 깔끔하게 20% 수익 났고요. 그래서 이 종목, 그 모든 기업 제가 계속해서 무료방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매수를 하는 데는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 이 주식이 1조 2천을 넘겨 매출이. 근데 시총은 1,600억 수준. 제가 이제 추천할 땐 1,600억 수준이었어요. 이렇게 막 증가해. 그럼 제가 추천한 단가에서 20% 올랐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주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좋은 주식. 여러분들이 무료방에 있으면 아무래도 매수 단가라든지 이런 게 좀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죠. 근데 좋은 기업을 해서 어떻게든 수익을 내드린단 말이죠. 태림포장도 사실은 대림제지도 조금 일찍 추천했었다, 유료방에서. 그래서 무료방은 좀 늦게 추격해서 사라고 했는데 사신 분들 뭐 얼마나 계실지 모르겠어요. 장중에 이제 딱 해서. 근데 유료방 같은 경우는 이걸 미리미리 말씀드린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도 제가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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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림 또 가. 참. 그렇죠? 여기서 추천했는데 벌써 이제 수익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수익으로 시작하는 거란 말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좋은 기업을 한다. 원격 관련 이슈가 있다. 그러면 지금 원격 교육, 원격 의료 이런 것들로 서비스가 돌 수도 있는데, 그 매수세가 돌 수 있는데, 뭐 이런 것도 그냥 쓱 보시라, 쓱 보시라, 쓱 보시라. 근데 원격 의료는 힘이 없다. 근데 교육은 좋네. 아이스크림에듀 잘 가, 아이스크림에듀 내일 잘 갈 거다. 그러면 메가엠디 같은 거 후속으로 잡아라. 이런 식으로 리딩을 유료방에서 이미 영상으로 안내를 잘 해드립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여러분들 무료방 회원분들 이번 주 무료방 추천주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항상 낮은 단가, 항상 근거 있는 매매, 항상 좋은 기업, 항상 좋은 재료, 이 속에서 추천을 하고 있는 강남선비 믿고, 무엇보다도 유료방 회원 중에 실제로 인력 버는 회원이 있다, 매달. 그 부분 잘 참고하셔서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